일 위 굳히기냐 선두 탈환이냐 일, 이 위의 맞대결인 만큼 전반기 최고의 빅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일 번 플로리얼, 이 번 하주석, 삼 번 문현빈, 사 번 노시환, 오 번 채은성. 거의 일 년 만에 임창규와 선발 맞대결을 갖게 되는 황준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 번 문성주입니다. 이 번 김현수, 삼 번 오스틴, 사 번 문보경, 오 번 박동원. 육 일 만에 등판, 시즌 팔 승에 도전하는 임창규 선수가 되겠습니다. 오스틴 선수가 최근 네 경기에서 모두 홈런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경쾌한 소리, 삼 루간 안타. 이 사 이후에 출루에 성공하는 엘지 트윈스.
확실히 오스틴 선수가 감가, 감이 상당히 좋고요.
다섯 경기에서 문보경의 타율은 사 할 삼 푼 팔 리입니다.
그렇죠.
홈런도 한 개. 자, 공뒤로 빠진 사이에 최준 이 루 뿌리는데요. 오스틴 선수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자, 타석의 문보경 변화구를 때렸고 강한 타구 우측 안타. 오스틴 삼 루 돌아서 홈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 선취점 엘지 트윈스 일 대 영.
아, 문보경 선수는 정말 에, 이 찬스에서는 정말 더 까다로운 타자로 등극을 합니다.
네,
네. 최강팀 엘지 트윈스를 만났기 때문에 당연히 황준서 선수는 굉장히 긴장 상태에 있을 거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 사 연속 안타. 자, 몸쪽 깊숙하게 들어가는 볼이었습니다. 볼넷. 최근에 또 개인 또 육백 승까지도 예, 거머쥐었던 염경엽 감독의 모습이었고요.
그럼요. 네.
잡아챘습니다. 깊숙한 삼 루간 안타. 이 루자 문보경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사 이후에 네 타자 연속 출루. 다시 한번 적시타 때려내고 있는 엘지 트윈스 이 대 영을 만듭니다.
아, 지금은 구본혁 선수가 초구의 노림수가 상당히 좋았고요. 스트라이크 존 안에 들어오는 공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도 쓰리볼까지 몰리고 있는 황준서입니다.
예.
자, 타석에서 벗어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트라이크 던지지 못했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자, 발빠른 주자들이 지금 이 루 일 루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초구는 스트라이크. 찍어 때렸습니다. 유격수 하주석 잡아서 일 루 처리시켰습니다. 잔루는 만루였습니다. 하지만 엘지 트윈스 이번 첫 공격에서 두 점을 먼저 뽑아내고 있습니다. 볼카운트는 투 앤 투. 자, 중심이 좀 넘어졌는데 이 타구를 좌중간 쪽으로 보냅니다. 좌중간, 아, 잡아내는군요. 중견수 박해민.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네. 그냥 단언컨대 박해민 선수 아니면 못 잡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박해민의 펜스를 등지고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네, 출루율이 원래 높을 수가 없거든요. 힘이 들기 때문에 빨리 치고 싶은데
<laughs>
예.
최재훈 선수의 출루율을 보면 대단하다 느낍니다.
자, 몸쪽을 쳤고 다시 한번 박해민!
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지금도 임찬규 선수가 실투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수비의 도움으로 아웃카운트를 늘려갑니다.
자, 박해민의 좋은 수비. 황영묵의 타구는 일 루 쪽 빠져나갔습니다. 황영묵 그리고 내친 김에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최, 어, 최근에 어, 황영묵 선수가 결, 경기 출전이 좀 많이 줄었어요.
황영묵의 시즌 아홉 번째 이 루타.
근데 지난 주말이죠. 일요일 경기에 인상 깊은 어, 안타를 쳐냈잖아요. 그리고 오늘 등재가 됐고, 그럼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저런 코스로 계속 지속적으로 뿌릴 수 있는 임찬규 선수입니다.
네.
원앤투 변화구 일 루 쪽 힘없는 땅볼, 오스틴 선수가 본인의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체인지업, 어, 포심, 커브볼도 다 박동원 선수는 바깥쪽으로 유도를 합니다.
네. 쓰리볼에서 낮게 떨어지는 볼 의식이 됐나요? 임찬규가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대 영 두 점 뒤져 있는 한화의 첫 득점권의 기회. 변화구를 찍어 때렸어요. 깊숙한 타구! 신민재 잡아서 일 루! 오늘 엘지의 내외야 수비진들의 수비야 춤을 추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대 영. 잠시 뵙겠습니다. 오스틴과 함께 리그 공동 삼 위의 타점 능력을 기록하고 있는 문보경 선수입니다. 쓰리볼 스트레이트 볼넷이군요. 오늘 세 개째 볼넷을 내주고 있는 황준서 선수입니다. 노렸던 박동원의 타구로 좀 짧았습니다. 유격수와 중견수, 유격수 잡아내는군요.
와.
Over the shoulder catch 하주석. 아, 저건 정말 감각적인 catching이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공격도 잘 되고 몸 놀림이 하주석 선수가 부드럽습니다.
자, 볼카운트는 나란한 투투. 빠르게 받아쳤습니다. 우중간 쪽인데요. 플로리얼, 플로리얼이 잡아내었습니다.
어.
하주석의 환상적인 수비, 그리고 이렇게 삼 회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 전에 허도환 위원이 이제 황준서의 빠른 볼은 이제 백사십오가 좀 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그 위력은 계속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풀카운트 승부에서는 빠져나가면서 볼넷. 일루 박해민이 볼넷 올라가 있고요. 박해민 바로 스타트! 그리고 쏩니다! 일 회에서 도루 성공. 시즌 열여섯 개의 도루에 성공하는 리그 도루 일 위 박해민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아,
정말 스타트가 너무 쉽게 뺏겼습니다.
네.
자, 일, 사, 이 회 다시 득점권의 기회를 엘지가 잡고 있습니다. 자, 다시 삼 루로 뛰어요. 걸렸습니다. 자, 런다운 걸리는 박해민. 조금씩 접근하면서 태그. 자, 태그 처리 안 됐나요? 자, 글러브로 태그했군요.
글러브로 태그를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번에 공으로 직접 태그를 완성을 시켰습니다. 지쳐 보이는 박해민.
자, 일단은 황준서 선수의 아, 그 체크가 네.
네,
이제 성공을 거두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베테랑 박해민이 황준서의 그 어수선함을 한번 틈탔는데 아, 역으로 걸렸네요.
투앤투에서 살짝 밀어냈는데 노시환 쪽 품에 안겨서 일 회 처리. 이렇게 세 타자로 이번 사 회를 처리했던 황준서, 사 회까지 이 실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황준서가 오 회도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일 번 타자 문성주. 변화구를 찍어 때렸는데 이 루 쪽 땅볼 잡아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 황준서가 지금까지 세 개의 안타를 맞고 있는데요. 일 회에 맞은 세 개의 안타가 전부예요.
그럼요.
풀카운트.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첫 삼진이 상당히 의미 있는 타자에게 만들어낸 삼진이었습니다.
다음 경기를 기대케 하는 예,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경기 홈런, 잠, 잠시 공백 이후에 세 경기 연속 홈런, 잠시 공백 후에 네 경기 홈런.
맞아요. 예. 밀어쳤습니다. 이 타구는 우익수. 워닝 트랙 앞에서 잡아냈습니다. 황준서가 오늘은 오 이닝 투구를 마쳤습니다. 오 이닝 이 실점. 짤막한 타구, 짧지만 강력함이 있었습니다. 좌중간 문현빈 이 루 도전! 일 루에서 이 루에서 이 루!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강렬함을 안겼던 문현빈의 안타가 터지면서 이, 사, 이 회 득점권의 찬스를 다시 잡고 있는 한화이글스.
조금 더 너무 강하게 돌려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변화구 날카로운 타구 좌측 안타! 일 회 던져 문현빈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말씀하신 대로 가볍게 쳤어요.
예.
네.
가볍게 치니까 안타가 나온 겁니다.
제가 경기 전에 팔십 퍼센트만 쳐 했더니
네.
네.
웃더라고요, 노시환 선수가. 근데
아, 팔십 퍼센트만 쳐도 넘어갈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
약간 자긍심은 있어요. 아, 내가 초반에 경기를 내주지 않았다는 자긍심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헛스윙! 포유하는 임찬규! 한화의 추격이 육 회 나오면서 노시환의 적시타 이 대 일 한 점 차. 홀드 두 개, 삼 점 이칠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김종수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가볍게 밀어낸 타구는 삼루수 키를 넘기면서 장타 코스. 좌익수까지 굴러가는 타구 문보경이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갔습니다. 문보경의 이 루타 아홉 경기에 올라와서 홀드 하나 사 점 공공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투투 멈춰!
아,
선체로 삼진!
확실하게 박동원 선수가 포심의 강점이 있다 보니까 다른 걸로 승부하겠지 생각을 하는데 최재훈 선수는 역으로 간 겁니다.
아,
네.
그렇군요. 찍어 때렸습니다. 유격수 한 바운드를 더 받고요. 하주석이 가볍게 일 루에 뿌렸습니다. 일 루에 두 번째 카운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찍어 때렸어요. 전진 수비했던 좌익수 문현빈이 잡아냈습니다. 무사 일 루의 위기를 주현상이 세 타자로 처리하는 이번 이닝. 무슨 여유가 좀 있죠.
사실 그래도 주 이 회 던지는 지금 화요일이기 때문에 이번에가 마지막인가.
예. 그렇죠. 자, 빗맞은 타구인데 우측에 안타! 돌아온 이진영 선수가 드디어는 안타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대주자 이원석으로 지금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일 루에는 대주자 이원석. 빠른 견제! 일 루 사우!
아. 자, 이건 네. 이원석 선수가 자, 이건 정말 팀 분위기를 한번 예, 꺼뜨리는 겁니다.
네.
네. 한눈 팔면 안 돼요.
예.
임청, 임창규 선수에게.
빠른 템포의 견제로 그리고 김인환까지 헛스윙 삼진! 임찬규가 이 위기를 본인이 직접 돌파합니다. 풀카운트. 높은 쪽에 헛스윙 삼진! 환상적인 견제 포유하는 임찬규. 칠 회까지 단 한 점. 여전히 이 대 일로 엘지 리드를 떠받들고 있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아, 최근 열세 경기에서 모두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좋은 피칭을 통해서 최근 열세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 이어가고 있고 잡아챘는데 잡지 못합니다. 황영묵이 몸을 던졌지만 중견수까지 굴러가는 안타. 올 시즌 이제 스물세 번째 등판이 되겠습니다. 사 점 삼오의 평균 자책점. 빠른 볼 이 타율이 삼 할 삼 분 칠 리.
어.
아, 지금 맞았네요.
네.
몸쪽으로 붙인다는 볼이 김현수에 맞고 튕기고 말았습니다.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선배하게 했던 정우주 선수였습니다. 자, 이 사의 일, 이로 쓰리 앤 투 풀카운트입니다.
자, 주자는 이제 스타트를 끊죠.
변화구 승부였는데 뒤쪽 바운드볼. 오스틴의 볼넷 출루시키는 정우주 선수입니다. 최근 열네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조동욱 선수입니다. 자, 엘지도 이 한 점 차기 때문에 달아나야 되는 지금 시점이고 한화는 무조건 틀어 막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한 점 차에서 풀카운트 더 돌렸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잡아냅니다.
김범수와 정우주, 조동욱 이 위기를 무실점으로 돌파하는 한화이글스. 여전히 한 점차. 홀드 열네 개, 삼 점 칠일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김진성. 출루를 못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임창규 선수의 그 패턴에 완전히 말려들었어요.
네, 쓰리 원. 경쾌한 소리 함께 중견수 쪽, 중견수!
와.
아, 또 잡아내는군요.
허허.
크레이지 모드의 박해민의 더 캐치입니다. 엄청난 수비를 보여주는 중원의 사령관, 중원의 점령자 박해민 선수였습니다.
육상 선수라면 단거리, 중거리 모두 금메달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장애물 경기도 <laughs> 일 등 아닐까요?
장애물도 일 등 할 것 같아요. 네.
예. 이 점 구육의 성적, 홀드 일곱 개를 챙기고 있는 박상원.
저 같으면 스플리터 던질 것 같거든요.
어떨지. 아, 빠른 볼! 삼천의 삼진! 자, 이렇게 첫 타자를 삼진 잡아내고 있는 박상원. 게스트 투투. 구구째 찍어 때린 타구 유격수 쪽 하주석이 가볍게 두 번째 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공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아, 그렇죠,
그렇죠.
하거든요.
그렇죠.
어, 내 공이 이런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변화구 다시 한번 하주석 쪽 바운드가 낮게 떨어졌지만 잡아냈습니다.
네.
삼 자 범퇴로 세 타자 유리했습니다. 한 점 차. 세이브 세 개, 이 점 구오의 성적을 현재까지 마크하고 있고요. 통산 맞대결에서는 아직 안타가 없는 노시환 선수예요. 오 타수 무안타. 멈춰! 삼진!
빠른 계열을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체인지업이 가잖아요.
네. 거들렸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좌중간 쪽 좌익수 최원영이 양팔 벌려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구회 투아웃. 쓰리앤투 풀카운트입니다. 잡아챘는데 일루 쪽 오스틴 잡아서 마지막 아웃카운트. 경기 종료. 결국 엘지가 한화를 상대로 이 대 한 점 차 짜릿한 승리를 거둡니다.
엘지 트윈스가 잘하는 걸 했습니다. 수비 굉장히 잘했고요. 임창규의 호투가 눈이 부셨습니다.
네.
확실히 에이스 임창규 선수 도와주는 수비가 있기 때문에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일 위의 맞대결 삼 연전 확실한 기선제압했던 엘지트윈스 이렇게 첫 경기를 잡아냈습니다. 저희는 내일도 같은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정민철, 허도환, 김수환이었습니다.